배우 김혜윤이 선재없고 튀어에서 함께 출연한 남자 배우들과 함께 푸켓에서의 휴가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사진을 통해 공개되었다. 송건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TH라는 글과 함께 이들의 모습을 공개했다. 송건희는 넓은 어깨와 훈훈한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았고 키가 큰 다른 배우들이 송건희를 찍어준 듯한 모습이었다. 이들의 사진에서 김혜윤은 키 160cm로 훤칠한 남자 배우들 옆에서도 요정 같은 자태로 눈길을 끌었다. 선재없고 튀어의 인기는 종영 이후에도 여전히 뜨겁다. 드라마는 삶의 의지를 잃은 순간 자신을 찾아가게 해준 유명 아티스트 류선재, 변우석분와 그의 죽음으로 절망한 열성팬 임솔, 김혜윤 이 최애를 구하기 위해 시간을 거슬러 2008년으로 돌아가는 타임슬립 구원 로맨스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태국의 푸켓섬, 그곳에서 펼쳐진 김혜윤과 송건희의 러브스토리가 팬들 사이에서 화제다. 최근 이들은 현지에서 밀착 촬영 모습을 공개하며 눈길을 끌었다. 그런데 그들의 인상적인 키 차이는 관전자들을 더욱 설레게 만들었다. 송건희는 물론 키가 높은 편이지만 김혜윤의 우아한 스타일과 비교할 때 그의 모습은 한층 더 날렵하고 요정 같은 매력을 자아낸다. 그들의 첫 만남은 일상적인 환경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순간이었다. 김혜윤은 웃음 가득한 눈빛으로 송건희를 바라보며 일상의 소소한 장면에서도 그녀만의 매력을 발산했다. 이들의 애틋한 모습은 특히 사진으로 남아 팬들 사이에서 광범위한 인기를 끌고 있다. 김혜윤은 이번 푸켓 여행 중에서도 그녀의 감각적인 패션 센스를 발휘했다. 그녀의 스타일은 항상 그녀를 따라다니며 송건희와 함께한 모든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송건희는 그녀의 옆에서 더욱 빛나는 듯했고 그의 차분한 매너와 함께 김혜윤을 배려히 보호하는 모습이 팬들의 따뜻한 호평을 받고 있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연예계의 로맨스가 아니라 두 사람 간의 자연스러운 화합을 보여주고 있다. 푸켓의 푸른 바다와 햇살 아래서도 그들의 사랑은 점점 깊어지고 있으며 이는 팬들 사이에서도 진지하게 응원되고 있다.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이 계속해서 관심 받을 것임은 분명하다. 이번 여정은 김혜윤과 송건희의 새로운 시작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팬들에게도 특별한 선물이 되고 있다. 이들의 사랑은 푸켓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하는 로맨틱한 이야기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랑스러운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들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